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저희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네.
네, 잘 지내셨죠?
감사하게도 잘 지냈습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선생님. 또 선생님 영상 많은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또 기다려주시고 계셔서 저희를 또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사실 이번 을사년에 연초부터 되게 사건 사고가 많았어요.
그렇죠.
네, 산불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또 안타까운 뭐 참사들도 이렇게 많았는데, 저희가 관련해서 한번 이번 을사년도 국운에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많았죠.
또 선생님께서 워낙 또 신점으로 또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렇게 또 안 들고 올 수가 없었는데요.
감사합니다.
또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서 반갑고, 자, 또 시작부터 또 스타트가 너무 좋았고, 자, 우리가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진짜로 감사하고, 또 계속 구독해 가지고 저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도 감사하고, 자, 우리 이번에 그 우리 저 윤석열 씨 또 탄핵 당하고, 그래도 조금 많이 안정되고 좀 자리 좀 잡아가요.
아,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네.
지금 가는 중입니다.
네.
다 그것이 제일 큰 국운입니다.
네.
예, 그렇게 안정이 돼가지고 한 가지씩 다 안정이 돼가야 모든 게 다 나라에서 안정이 돼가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도 감사하게 여러분들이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신 덕분에, 자, 어쨌든 이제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도 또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영광의 산 동자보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저희 본격적으로 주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2025년도 대한민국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들어가서 좀 어떨까요, 선생님?
좀 머리가 아프죠.
머리가 아프다.
그러죠. 전자에 작년부터 흘러왔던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국운이라 하는 것은 국가에서 뭐 점을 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점을 안 봐도 일반인들이 봐도 깝깝하게 생겼어.
네네. 네.
내가 봤을 때도. 그리고 우리 신으로 봤을 때도 올 해운년 수전에는 처음에는 지금 작년부터 저기에서 올 해운년 수전에 딱 들자마자 불이 나가지고 불로 난리 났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불이 지금 점차 점차 계속 조금 저거 하고 크게 하고 조금 저거 크게 하고 좀 많이 나요.
네네, 맞아요.
진짜 많이 나.
네.
어저께도 영광에서 큰 불 났었어요.
아, 정말요?
네.
아,
어저께도. 그런 게 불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고.
네.
자, 올해 이제 또 장마철이 들어가면서 조금 폭우성, 폭우성으로 조금 많이 힘들 거예요.
네.
또 왔다 안 왔다 완전 도와줬다가 또 확 내렸다가 이게 지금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네네.
왜 그러냐면 우리 지금 기후도 그렇지만 우리나라가 그 정도로 불안정하다는 거예요.
어, 네. 네, 맞습니다.
예, 경제적으로도 불안정하고 그러니 모든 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우리나라 경제는 지금 이렇게 보면 상반기 자체는 이렇게 흘러간다 하지만 하반기 자체에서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자체는 있다마는 그것 또한에 100% 다 나아진다는 것은 아니다 그래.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10% 20%만 나아지는 자체가 있고 그래도 10% 20%라도 나아지는 자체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서민들이 살아가는데 조금 큰 숨이라도 내쉴 수 있는 또 한숨이라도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자체가 우리나라 국운이다 그러신다.
네네. 음, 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습니다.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9월, 10월, 11월 달에 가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자체는 있겠다 그러신다 그래요.
조금씩 나아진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사실 선생님께서 이제 경제를 말씀하셔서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굉장히 암울하다고 해요, 선생님. 그래서 아마 많은 또 저희가 또 앞전에 말씀하셨지만 대통령 자리가 좀 긴 기간 동안 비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어깨가 좀 많이 무거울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도 좀 하루빨리 이 경제 침체가 끝났으면 좋겠고, 선생님이 이제 9월에서 11월 정도에 좀 나아진다고 말씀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조금씩 나아지는 자체는 있어요.
네. 음,
지금 보면 미국에서 관세 뭐 이것 때문에 경제적인 자체가 지금 자체는 동향상으로는 흘러가는 동향으로는 너무 많이 힘듭니다.
네네. 네네.
그러나 이것 또한에도 자, 우리나라 대통령이 바로 서고 딱 어떤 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바로 서가지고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나가는 자체가 있으니 그래도 경기 자체는 9, 10월 달부터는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는 자체는 있을 것이니 너무 죽겠다 죽겠다 하지 마셔라 그러신다 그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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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제가 좀 궁금한 게 사실 그 대통령의 운기와 이 국운이 좀 연관성이 있나요, 선생님?
많이 있습니다.
아,
보세요. 저희가 전자에도도 말씀드렸, 옛날에 그 유튜브 찍으면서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네.
대통령이라는 건 한 집안의 아버지라고 제가 생각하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네.
자, 한 가정이 편하려면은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가 바로 서고 뿌리가 탄탄해야 그 집안이 흔들리지 않는 거지.
네. 네네.
뿌리가 흔들리면 온 전체 나라 전체가 다 흔들리는 겁니다.
네네.
그러니 아버지를 바로, 지금 아빠가 비어있는 상태잖아요, 집안에.
네, 맞습니다. 네.
아버지를 자 어쨌든 잘 모셔놓고 그분이 어떻게 해서 그 나라 뭐냐 뿌리를 잘 다둬놓는다면 자 우리나라도 그만큼 또 옛날부터 잘 해왔던 자체 있잖아요.
네.
너무 못 살았던 자체에서도 이만큼 올라왔던 그 나라이기 때문에 또 진력 발휘는 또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국운과 대한민국의 국운과 정말 좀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는 나라가 하나 있죠. 사실 저희 북쪽에 있는 북한 관련해서도 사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올해는 좀 어떨까?
북한도 지금 우리 트럼프 행정 들어왔죠.
네. 네, 맞습니다.
거기 그 트럼프 행정이 많이 김정은이를 많이 지지를 하잖아요.
네네.
자, 우리나라로 눈을 돌리기보다는 거기서 꽁냥꽁냥 꽁냥 하니라고 지금 실상으로는 이쪽으로 눈길을 지금 돌리는 게 조금 덜하다 그러신다 그래.
네.
덜해요.
네네.
우리 그때 언제예요? 윤석열 그 정권에서 지금 탄핵 그때 하기 그 무렵에 얼마나 많은 대포도 싸고 막 저걸 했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요즘에는 조금 주춤합니다.
잠잠, 네네.
왜 트럼프 트럼프 행정 들어서면서 거기 쪽으로 지금 빛이 초이스가 그쪽으로 가는 거야.
네. 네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그쪽에다 맞추려고 저 우리나라를 잠시 잠깐 저거 하고 있는데, 우리 항상 대선 때는 북한에서 합성기도 막 저거 하고 많이 하잖아요.
네. 음. 네, 도발을 많이 하죠.
예, 도발을 많이 하는데 지금 자체에서는 조금 지금 안고 있는 형국이야. 지금 딱 참고 있는 형국이고 지금 미국하고 그냥 꽁냥꽁냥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잠시 <laughs> 배제해 놓는 그런 상태다 그러신다 그래.
음. 네네. 네네.
그리고 북한도 지금은 많이 힘들어요.
네.
이런 거 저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고 여기서 저기서 막는 제지가 많이 들어와서 많이 힘들고, 그리고 러시아에서 그때 우리 파병 시켜놓고 그것 때문에 지금 나 좀 많이 힘들어요.
네네. 북한이. 아, 뭔가 좀 민심이 좀 흔들린다고 봐야 될까요?
민심도 흔들린다마는 재정상으로도 많이 흔들려요.
아, 네.
예. 왜 그러냐면 보내놓고 불안한 것도 있고, 또 자리 다툼도 조금 약간 미묘하게 또 나오는 자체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북한에서 우리한테 움직이는 자체, 이렇게 촛대를 대는 자체가 조금 적을 것이다.
네네. 네네. 조금 적다.
그러나 7, 8월 달이 되면 또 한 번에 조금 또 이렇게 하는 자체는 또 나올 것이다.
네네.
도발하는 자체는 좀 나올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사실 선생님께 처음에 말씀하셨던 어떤 폭풍이 뭔가 조금 강하게 있을 것이다.
네. 네.
그리고 경제가 침체가 완전히 복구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하반기에는 어느 정도 궤도에는 올라올 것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오는 자체는 있어요.
그리고 북한은 좀 잠잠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저희 2025년도 덕담이라도 한마디 해주시겠다면?
네.
많이 힘들 거예요. 지금 서로 간에 힘들고 지금 뭐가냐면 서민들도 너무 많이 힘들고 우리 중산층들도 힘들고 서민들이 힘든데 중산층이라고 뭘 얼마나 크게 뭐 나아지는 자체가 있겠습니까마는 서민이 살아야 우리가 모든 게 자리를 잡아갈 수 있잖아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힘들 때 개구리도 높이 뛰려고 몸을 낮춘다고 그러잖아요.
아, 좋습니다.
높이 뛰기 위해서 몸을 지금 잠시 잠깐 힘든다고 생각하시고, 자, 하반기에 들어서 그래도 나라에서 풀어주는 자체도 있을 거예요.
네. 네네.
조금씩.
네네.
안정을 찾기 위해서 옛날에 우리 그 뭐예요? 우리 유행했던 그 뭐죠? 우리 그 막 감염돼 가지고 막 그렇게 했을 때, 코로나 때 우리 정부 자체에서 많이 좀 그래도 많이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셨잖아요.
코로나? 네. 네. 네네.
그런처럼 나라에서도 그렇게 풀어가는 자체는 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힘들다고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하반기 자체에서는 그래도 많이 올라오는 자체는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이 영상 보시는 저희 시청자분들 25년도 항상 평안한 일만 있으시기를 정말 바라겠고요.
예. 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선생님 전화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좋은 정보와 영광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